현실 세계를 변화시키기 위해선 우주 실상 세계를 변화시켜야 돼요. 실상세계. 실상세계가 이 현실 세계를 움직이거든요. 예? 우리 나름대로의 실상세계를 다 갖고 계세요, 지금. 어느나 이 수많은 이 삼다만상 중생이 다 실상세계에 있는데 그 실상세계를 변화시켜야 현실 세계가 바뀌어집니다. 그러니까 현실 세계에서 바꾸고 싶다. 내가 너무 고생스럽다. 뭐 희망이 안 보이는 것 같다. 그러면 기도하셔서 실상세계를 바꾸셔야 돼요. 기도는 실상세계를 바꿀 수 있는 힘이 있어요. 근데 그럴 때 실상세계를 바꿔야 될 때 어떡하냐? 그러면 현실세계는 뭐예요? 비유로 따지자면 현실세계는 집 TV 수상기, 집에 있는 TV 수상기에 해당하는 것이고, TV 수상기, 현실세계는 테레비, 집에서는 테레비고, 요 실상세계는 TV 방송국이에요. 방송국에서 하는 거대로 우리 TV 집에서 수상기에서 나타나잖아요. 테레비에. 그럼 이 테레비를 아무리 내가 바꾸고 싶어도 못 바꿔요. 왜? TV 방송국에 가서 프로그램을 바꿔야 바꿔지는 거예요. 그러면 이 TV 방송국에 해당하는 실상세계를 바꿔야죠. 실상세계를 바꾸는데 이제 그걸 하시려고 기도하시는 거 아니에요? 그런데 대강 내가 이 기도해가지고 3칠 기도하면 뭔가 좀 이루어지겠지, 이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단단한 믿음을 가지고 하셔야 이게 바꿔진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그 믿음까지 오시기가 얼마나 이제 힘이 들겠죠. 그 세월도 많이 필요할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아무리 현실 세계를 바꿔도 내 지혜, 이때까지 배운 거라든가 이거 가지고는 안 되는구나. 이걸 아셔가지고 실상세계, 부처님의 지혜로 이걸 내가 바꿔야지, 그런 마음을 갖고서 열심히 정진하셔야 이게 현실 세계가 바뀌어집니다. 요번에 안 되면 또 다음에 하고, 그게 안 되면 또 다음에 이렇게 기도하셔서 실상세계를 바꾸셔야 돼요. 그게 기도하는 법입니다. 조금 쉬었다 하겠습니다.